네, 이게 바로 큰꽃으아리 씨앗인데요. 예, 그동안 뭐 <clears throat> 이 씨앗을 한 번도 파종을 안 해봤는데 올해는 이 씨앗을 어, 따서 지금 바로 어, 노천 매장을 해서 한번 어, 발화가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요 열매 하나에, 씨방 하나에 어, 예, 씨앗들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. 예, 요로, 요게 씨앗 하나인데요. 어, 씨방 하나에 씨앗이 한 오십 개, 육십 개는 더 달린 것 같아요. 예, 예, 여기도, 예, 여기도 있고요. 예, 이, 이 큰꽃으아리가 꽃이 상당히 아름답거든요. 이게 이제 야생, 야생화인데요. 어, 야생화인데도 불구하고, 어, 개량종 뭐 꽃 못지않게 굉장히 어, 아름답습니다. 특히 아이보리색, 어, 굉장히 아이, 아이보리색이 자연스럽고 굉장히 아름다운데요. 어, 보통 우리가 시중에 판매하는 클레마티스 이런 개량종보다 저는 이 어, 야생 큰꽃 어아리가 훨씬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예, 한번 올해 파종을 해서 한번 어, 얼마나 파종이 어, 씨앗이 나는지 한번 예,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